네, 안녕하십니까. 작은 농장 선재입니다. 네, 오늘은 오후에 비 예보가 되어 있고요. 많은 비가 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비가 그치면은 영하 10도 이상 이렇게 떨어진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를 보니까 블루베리 보온으로 왕겨를 이용한 것을 저도 보고 오늘 저도 한번 왕겨로 보온을 해볼까 합니다. 왕겨는 방앗간에 가서 푸대당 2,500원 구입을 해서 가지고 왔고요. 세 푸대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오늘 그 작업을 할까 합니다. 이제 가져온 왕겨를 지금 펼쳤고요. 이것은 이제 나무 주변으로 모아서 보온할 계획입니다. 지금 블루베리 나무는 심은 지가 한 5년 정도 되었고요. 바닥에 땅에 직접 이렇게 심었기 때문에 나무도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블루베리 보온 작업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그래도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올겨울 잘 넘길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